다 함께 찬송가 312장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12장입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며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이 시간 함께 읽을 말씀은 시편 5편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5편입니다. 저와 여러분 한 번씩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어 변함없이 주의 성산을 향해 걸음을 옮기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영국의 유명한 고아들의 아버지라 불리는 조지 밀러라는 한 남성이 있었습니다. 그는 1805년에 영국에서 태어나 죽을 때까지 만 24명의 고아들을 돌보았던 고아원 원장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유명해진 이유에는 바로 5만 번 이상의 기도 응답을 받은 것으로 유명하기 때문인데요. 사람들은 그에게 기도 응답을 어떻게 그렇게 많이 받을 수 있었는지 그 비결을 물었습니다. 그러자 뮬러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응답이 올 때까지 기도를 멈추지 않았고 무엇보다 아침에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일을 결코 거르지 않았습니다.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뮬러에게 새벽은 단순히 하루의 시작이 아닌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승부처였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시편 5편은 다윗의 시이자 다윗의 노래입니다. 다윗은 이 5편을 작성할 당시 대적들의 비방과 거짓 속에서 깊은 곤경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낙심하여 주저앉지 않고 오히려 아침 일찍 하나님 앞에 나아가 자신의 마음을 하나님께 요청했습니다. 오늘 이 시간 다윗이 붙들었던 그 새벽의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이 시편 5편의 말씀 중에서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드려 보겠습니다. 주님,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나의 신음소리를 들어주십시오. 나의 탄식소리를 귀담아 들어주십시오. 나의 임금님, 나의 하나님, 내 주님, 내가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주님, 새벽에 드리는 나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새벽에 내가 주님께 나의 사정을 아뢰고 주님의 뜻을 기다리겠습니다. 아멘. 이른 아침은 하나님의 자비가 새롭게 시작되는 시간입니다. 다윗은 시편 5편의 말씀을 밤새 겪었던 그 괴로움들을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응답을 요청하며 자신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달라고 요청하며 시작합니다. 여기서 내가 주께 기도하고에서 기도하고가 히브리어 원어로 에라크라고 하는데요. 이 뜻은 정돈하다, 차려놓다라는 원어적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자신의 기도를 정돈하여 차려놓으며 하나님의 응답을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다윗은 하나님이 싫어할 사람들을 이야기한 후에 7절과 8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소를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아멘. 우리는 때때로 믿음 생활 가운데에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가? 나는 거룩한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을 바라고 있는가? 라는 영적인 공허함이 담긴 질문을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다윗 주변에는 그를 헐뜯고 거짓을 말하며 다윗을 공격하는 자들로 가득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신의 의로움이 아니라 주의 풍성한 사랑에 의지하여 성소로 나아갔습니다. 여기서 풍성한 사랑은 원어로 많이 들어보셨을 히브리어로 헤세드입니다. 이는 변치 않는 언약적 사랑, 즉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신실한 사랑을 뜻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함께 예배의 자리에 나올 수 있었던 것은 이 하나님의 헤세드, 즉 끊어지지 않는 그 풍성한 사랑이 여러분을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이 새벽 예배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만족스럽지 못하고 힘겨운 삶일지라도 우리가 담대히 믿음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이 어제보다 오늘 더 풍성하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에 푹 잠겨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어서 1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과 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아멘. 우리는 삶의 모든 순간들 속에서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더 나아가 힘든 시간을 보낼 때나 혼자 힘으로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버거울 때 이제는 누군가의 도움과 보호가 더욱이 절실해집니다. 다윗은 고백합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방패가 되어주신다고 말입니다. 12절에서 말하는 이 방패는 몸의 일부만 가리는 그런 기사들의 작은 방패가 아니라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을 완전히 가리는 거대한 대형 방패를 의미합니다. 또한 호위하시리이다의 원어 아타르는 이 왕관을 씌우다 혹은 둘러싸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12절 말씀은 <clears throat> 하나님은 은혜를 우리 머리에 왕관처럼 씌워주시고 사방을 에워싸 지켜주신다는 의미입니다. 다윗에게 방패막이 되어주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방패막, 피난처가 되어주시리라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시편 5편의 말씀은 우리의 기도 생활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하나님과 악인이 함께 공존하는 곳에서 하나님께 나의 기도에 귀 기울여 달라고 간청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악인들은 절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다윗은 하나님께 보호와 인도를 요청하며 말씀을 맺습니다. 여기서 다윗이 하나님께 적들로부터의 보호를 요청한 것은 단순히 적들로부터 그냥 자신의 몸을 지켜달라고 보호해달라고 한 것이 아니라 사람이 말로 행하는 악행들과 같이 다윗 자신의 혀로부터의 보호를 구하는 기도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바울은 로마서 3장 10절부터 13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죄 많은 인류에 대해 오늘의 시편 말씀을 인용했는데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저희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베푸며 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죄 많은 사람들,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이 오늘 본문에서 다윗이 말하는 사람들이라 생각되어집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여러분의 앞길을 주의 의로 곧게 하시고 은혜의 방패로 지켜주실 것을 믿으며 날마다 하나님께 우리의 아침을 정돈하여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이 아침을 주님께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신 그 발걸음 발걸음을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다윗이 괴로움 속에서도 자신의 아침을 정돈하여 주님께 드린 것처럼 저희도 저희의 새벽을 계속해서 가장 먼저 주님께 드리는 믿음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추운 날씨 속 병들고 아픈 주의 자녀들을 살펴주시고 성소로 오가는 영혼들의 발걸음 또한 안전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방패로 연약한 저희들을 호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게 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면 됩니다.